이거는 이제 콜롬비아 자이틴 핑크 보본의 종인데, 이 원두는 처음부터 이제 배전도가 조금 높게 로스팅이 됐었어요. 그래서 어, 추출할 때 조금 온도를 낮춰서 드실 건데, 요 아이스로 드셨기 때문에 되게 상쾌하지만 묵직한 그런 맛이 납니다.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블렌드의 원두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 라떼도 드셔도 괜찮은데, 이렇게 아, 오늘 같은 날씨에는 아이스로 드시면 되게 깔끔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어, 사실 아이스랑 핫은 이제 먹는 취향에 따라서 이제 선택하시게 될 건데, 예, 따뜻한 거는 향을 위주로 드시는 커피고, 차가운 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목 넘김이라든지 입에 이제 들어오는 텍스처 같은 거, 요런 이제 그 향보다는 좀 더 맛에 어, 중점이 돼 있는 음료라고 보시면 돼요. 커피는 사실은 따뜻하게 드시면 향을 위주로 드시는 거고, 차갑게 드시면 말 그대로 맛과 텍스처, 질감을 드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뭐 배전도가 다 높다고 해서 뭐 엄청 고소하거나 그런 쪽으로 넘어가진 않지만, 이 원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배전도가 노-, 높은 상태에서도 산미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딱 드셨을 때 좀 더 상쾌한 느낌이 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원래 배전도가 높으면 어, 텁텁하거나 좀 더 견과류 쪽으로 더 치우쳐질 수가 있는데, 요 원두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것도 같이 있으면서 상쾌함까지 이제 있는 원두입니다.
근데 따지고 보면 그냥 솔직히 그냥 검은 물이거든. 근데 심오하단 말이야.
뭐 맞지 그 말도. 뭐 어떤 사람은 그냥 잠 깨려고 아침마다 마시는 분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습관처럼 마시는 사람도 있는데, 아 이것도 막 넓고 깊어, 다양하게 분류도 돼 있고, 그래가지고 뭐 자기 취향껏 이것저것 마셔보면서 뭐 좋아하는 거 그렇게 찾아가면서 마시는 거지.
아, 나도 모를 때는 사실 이게 다 맛이 거기서 거기였거든. 근데 알고 보면 진짜 하나하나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 것 같아. 그래서 얘도 내가 봤을 때는 좀 딥하게 들어가잖아. 그러면 경험을 좀 많이 해봐야 돼. 그래야지 확연히 느낄 수 있는 거지.
근데 그 커피 맛뿐만 아니라 뭐 커피 마시는 장소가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분위기, 아니면 그날의 기분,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한 요소가 작용을 하다 보니까 그 단순히 커피 맛 그런 걸로 판단할 수 있는 문제는 아니야.
이제는 진짜로 여름옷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딱 이맘때쯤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을 굳이 꼽으라면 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옥스포드 셔츠, 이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오늘 좀 가져왔습니다. 지금 이 제품은 반츠 옥스포드 제품이고요. 이게 아마 작년인가 재작년쯤 구매를 했었거든요. 지금 아마 세일을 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제품이 거의 없을 거예요. 하나하나 남았나? 세일 폭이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했으니까 혹시나 지금 웹사이트에 있는 거 체크해 보시고 괜찮으면 바로 사십시오. 이거 진짜 괜찮습니다. 뭐 어쨌든 이제 옥스포드 셔츠를 가을에 가장 많이 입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제 겨울에 레이어드용으로도 아주 좋죠. 그리고 뭐 봄까지도 입을 수 있으니까 사실 간절기용으로는 이만한 제품이 좀 없는 것 같습니다. 옥스포드 셔츠 같은 게 사실 어느 브랜드에나 기본 제품이기 때문에 쉽게 볼 수 있습니다. 가격대도 굉장히 천차만별이죠. 뭐 오만 원짜리부터 해서 이십만 원, 삼십만 원짜리까지 뭐 그 이상이 있을 수도 있고요. 어, 이런 제품, 기본적인 제품일수록 사실 저는 좀 퀄리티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에서 뭐 어떤 퀄리티 큰 차이가 있겠냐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기본적인 제품일수록 그 차이가 좀 심합니다. 가장 크게 봤을 때는 원단의 차이가 좀 있고요. 그리고 뭐 디테일한 차이로 들어가게 되면 뭐 단추라던가 뭐 봉제 같은 게 들어갈 수가 있겠죠. 뭐 이런 것들이 합쳐지면서 우리가 봤을 때는 에이 뭐야, 사진으로 봤을 때 너무 똑같잖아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직접 입어보고 경험해보면 차이가 좀 확실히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옥스포드 셔츠가 꼭 필요한 이유는 우리가 스타일링을 할 때도 캐주얼부터 클래식까지 진짜 범위가 너무 넓기 때문에 얘는 진짜 하나 좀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옥스포드 셔츠 스타일링이라는 건 사실 따로 정해져 있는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옥스포드 셔츠라는 게 엄청 기본적인 제품이기 때문에 어디에나 입어도 괜찮거든요. 지금처럼 이렇게 밀리터리 팬츠 입는 거, 저는 요즘에 이런 룩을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작년까지만 해도 데님이랑 입는 걸 정말 즐겼었는데 이렇게 밀리터리 팬츠로 포인트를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옥스포드 셔츠의 가장 큰 장점은 이 서브로서의 역할이라고 해야 되나? 그 보조적인 역할을 엄청 잘하는 것 같습니다. 이 단품으로 입었을 때 깔끔함도 있지만 아우터랑 조합을 했을 때 저는 느낌들이 좋은 것 같아요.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자켓이랑 타이랑 조합을 해도 너무 괜찮습니다. 지금 무드는 프레피 무드를 조금 재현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켓은 엔지니어드 가먼츠 자켓이고, 뭐 사실 옥스포드 셔츠는 프레피 아이비룩의 고증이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뭐 잘 어울릴 수밖에 없고 단품으로 입어도 괜찮지만 이런 식으로 한 번씩 타이랑 자켓을 연출해도 아주 자연스럽게 할 수 있지 않나. 그래서 어떤 스타일링이든 사실 내가 연출하는 거에 따라서 이 옥스포드 셔츠의 활용은 진짜 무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그 두 개가 비슷하다고도 할 수 있지. 그 어떻게 보면 커피라는 것도 그냥 즐길 수도 있고 뭐 디저트랑 같이 즐기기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서브의 역할? 다양하게 역할을 하다 보니까 그러고 보니까 그 둘이 성격이 좀 비슷한 것 같네.
그리고 이게 취향도 많이 타. 니랑 내랑 입는 것만 봐도 너는 지금 데님이랑 입었잖아. 나는 지금 밀리터리 팬츠랑 입었거든. 그리고 너는 셔츠를 빼서 입고 나는 넣어서 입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다 똑같아 보이는데 또 어떻게 보면 다 달라.
그러면 좋은 옥스퍼드 셔츠를 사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면, 어쨌든 저희 PARAFFIN을 시청하시는 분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저희는 그냥 옷을 구매하는 소비자예요. 그래서 이 제작 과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자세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방법밖에 없긴 해요. 사실 입어보는 수밖에 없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몸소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뭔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이 경험에 축적이 돼서, 아 이건 좋은 제품이구나, 아 이건 좀 퀄이 좀 떨어지는 제품이구나, 이걸 좀 구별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너무 진부한 얘기긴 하지만 데님, chino 팬츠, 그리고 옥스포드 셔츠 같은 경우가 기본에 충실한 제품. 그럴수록 우리가 몸소 겪어봐야지 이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단순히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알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구월이 되면 일교차가 많이 커져요. 그러면 이게 셔츠만 입고 저녁까지는 조금 무리란 말이죠. 그럼 이제 아우터가 필요한데 자켓이랑도 많이 입고 바버 자켓이랑도 많이 입는데 저는 이렇게 밀리터리 자켓이랑도 자주 입습니다. 이게 밀리터리 아이템이랑 데님이 잘 맞다 보니까 그냥 이 안에 옥스퍼드 셔츠를 패션 아이템 이렇게 생각 안 하고, 아, 여름으로 치면 그 흰색 무지티 같은 거 있죠. 그냥 받쳐 입는 느낌? 거드는 느낌으로 입다 보니까 그냥 뭐 이거를 꾸몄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그냥 받쳐 입는 느낌으로 이렇게 그냥 편하게 입고 있어요.
좀 꾸민 것 같은데요.
이게? 아, 네 넥타이를 하고 지금 꾸몄다라고. 그 구두에
꾸꾸룩 꾸꾸룩. <laughs>
아니 신발부터 타이까지.
뭐 오늘 힘 좀 줬습니다. 저는 꾸몄다 꾸몄다 룩입니다. 저 근데 너 이거 언제 산 거야?
이 년 됐나? 잘은 모르겠네. 이게 아마 그 피사일? 그 미군 거 있잖아.
아, 어, 어,
그거를 모티브로 만든 것 같아. 이름은 킬로이 자켓이라고 나왔는데 아마 재질도 그렇고 헤링본 재질이라서 아마 그걸 모티브로 했지 않았을까.
어, 어.
나도 이게 그 프렌치 워크 자켓이랑 좀 외형이 비슷하니까 되게 손이 많이 가.
음,
네 말대로 타이도 해도 되고 막 밑에 데님이나 바 쇼츠랑도 입어도 되고.
어, 여기 헤링본 느낌도 너무 좋네.
어, 이 제품은 이천이십 년도에 더 레스큐에서 나왔던 에이치비티 킬로이 자켓입니다. 제가 이거를 한 번도 소개를 시켜드린 적은 없는 것 같아가지고 한번 그래도 짚고 넘어가면 좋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겉으로 보면 그 미 해병대 피사십일 그 자켓의 외형을 굉장히 많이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색감도 그렇고, 그리고 이 에이치비티 재질 원단감에서 요 헤링본 twill의 재질이 있기 때문에 요걸 보면 그 피사십일의 원형을 갖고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또 다른 차이점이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단추가 원래 피사십일을 보면 그 검은색 금속 버튼을 사용하는데 여긴 아니고, 그리고 이 원단감이 뭔가 조금 더 입기 편한 좀 야들야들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아마 추측엔 이 더 레스큐에서 조금 더 웨어러블하게 군복보다는 편하게 입을 수 있게 그렇게 해석을 해서 만든 게 아닐까 추측을 합니다. 그런데 이게 또 안타까운 게 이게, 이게 단종이 돼서 안 나옵니다. 이게 내가 산 거고, 그리고 이게 이제 좀 고가로 나온 거 똑같은 거. 겉으로 보면 뭐 단추나 색깔 같은 걸 보면 거의 비슷한데 얘는 특이하게 만져보면 바로 차이가 나긴 해. 아마 이제 원단 차이일 건데 과할 정도로 굉장히 빳빳하고 좀 단단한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런 경우는 이제 뭐, 아, 좀 다른 제품이구나라고 느껴지는데, 솔직히 말해서 겉으로 봤을 때 아마 뭐가 다르다, 뭐 차이가 난다라고 말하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아. 워낙 차이가 미묘하다 해야 되나? 아니면 이제 만듦새 차이다 보니까.
일단 원단의 차이가 큰데요. 저희가 이제 이 원단에 쓰인 이제 원단이 요건데 여기 해, 보면은 헤비 왁스라고 돼 있습니다. 이게 사실 그냥 이렇게 만졌을 때는 그 가늠이 잘 안 되거든요. 저희도 이거를 샘플하기 전까지는 이렇게까지 고시감이 있는지는 몰랐는데 어, 요거를 착용을 했을 때 이제 고시감이 확실히 느껴진다라는 게 예, 차이점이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 입어보지 않으면은 알 수가 없는 부분이에요. 그 빳빳한 고시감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기분 좋은 그런 뻣뻣한 느낌이 있거든요. 점점 입으면서 아니면 세탁을 하면서 좀 부드러워지는 어, 그런 느낌을 사실 즐길 수가 있는 제품이고, 그만큼 또 내구성이 높은 제품이기 때문에 저희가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일반 소비자분들이 쉽게 경험하기에는 힘들 것 같아요. 근데 저희도 유니클로도 입어보고 위에 브랜드도 입어보고 경험을 해봐서 이제 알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좀 저가의 옥스포드 셔츠 같은 경우에는 뭐 한 일 년 정도 입다 보면은 뭔가 때가 많이 탄다거나 아니면 원단이 많이 핀다거나 해서 좀 더 이상 입기 힘든 면이 있다라면은, 이제 반면에 이런 조금 고가의 제품들을 입어보시면은 아, 확실히 내구도가
면에서 좀 입어도 좀 멋스럽게 그 주름 질 수는 있어도 막 옷이 상한다라는 느낌은 좀 덜 하거든요. 그런 거를 좀 경험하면서 점점점 이제 좀 고가의 제품을 찾게 되는 게 아닌가. 그런데 이제 좀 옷을 많이 입어보신 분들은 딱 처음에 입었을 때 그 기분 좋은 빳빳함에서 바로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그걸 굳이 따지자면 기준이 될 수도 있는데 저는 그게 막 그렇게 큰 차이점이라고는 생각을 안 하거든요. 그거를 이제 꼬매는 방법에 있어서 물론 뭐 땀수가 높으면은 퀄리티가 좋다라고 볼 수도 있겠으나 그게 뭐 그렇게 결정적인 요인이 된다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 아무래도 이제 패턴이랑 이제 원단감 을 최우선적인 조건으로 보고 있고요. 사실 디테일 같은 거는 넣기 어려운 게 아니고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디테일은 충분히 편하게 바뀔 수 있는 거라서 그런 디테일보다는 저희는 이제 원단이나 패턴에 조금 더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딱 한눈에 봐서 와, 다르다 다르다, 이거는 좀 한계가 있죠.
아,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진짜 명확한 한계고 입어보지 않는 이상 알기가 힘듭니다.
아, 그리고 그 요새, 요즘에 유튜브 시작하셨다고 하시던데.
네.
<laughs> 어, 왜 이렇게 쑥스러워하세요?
이렇게 거장 앞에서 제가 어떻게 유튜브 얘기를 하겠습니까?
아, 조회수 괜찮던데.
어, 처음부터 잘 나와가지고.
네. 저희, 저희 구독자분들이 반츠에 구독으로 혼내주러 갈 겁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근데 채널 이름이 반츠가 아니라 그
제 이름으로 하고 있습니다. 제 이름.
아.
김원태.
네, 저 김원태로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삐.